안녕하세요. 월드쉐어 해외 아동 결연 캠페인 대사 박규리입니다. 여러분, 해외 아동 결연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 아직도 전 세계에는 도움이 필요한 아이들이 많습니다. 가난 때문에 교육을 받지 못하고 한 끼 식사조차 해결하지 못하는 아이들이 꿈과 희망을 포기한 채 방치되고 있습니다. 해외 아동 결연은 이런 아이들을 위해 후원자가 되어주는 건데요. 비록 몸은 멀리 떨어져 있지만 마음만은 이어져 있는 내 가족, 친구, 동생이 생기는 거죠. 바로 이 밤바와 자야처럼요. 안녕 밤바. 안녕 자야. 올해 10살인 밤바는 탄자니아에 살고 있습니다. 부모님은 모두 돌아가셔서 홀로 어린 동생들을 돌봐야 합니다. 다른 친구들처럼 학교에서 공부를 하고 싶지만 동생들을 위해 아침부터 저녁까지 채석장에서 일을 해야만 합니다. 몽골에 사는 8살 자야는 엄마와 단둘이 살고 있는데요. 어릴 때부터 몸이 아팠지만 돈이 없어 한 번도 병원에 가보질 못했습니다. 엄마는 아픈 자야에게 늘 미안하지만 한 끼 식사도 어려운 형편에 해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밤바와 자야에게 우리의 관심과 사랑을 나누어주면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자, 이렇게 밤바는 힘든 노동 대신 동생들과 학교에 가서 공부를 할 수 있게 되고, 자야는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고 건강하게 지낼 수 있게 됩니다. 후원자의 따뜻한 마음과 아이의 간절한 마음을 연결하는 링크아트. 링크아트를 통해 한 아이의 삶을 변화시켜주세요. 링크아트를 하면 먼저 후원자와 결연 아동이 연결됩니다. 어디에 사는지, 이름이 무엇인지, 어떤 아이인지 새로운 가족을 환영해주세요. 앞으로 아이가 자라는 동안 1년에 한 번씩 발달 보고서를 받고 아이와 편지를 주고받으며 아이의 성장과 변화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작은 마음들이 이어져 새로운 변화를 만드는 링크아트. 전 세계에 있는 또 다른 밤바와 자야에게 여러분이 희망이 되어주세요. 더 이상 식사, 교육비를 걱정하지 않고 아이들이 밝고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 사람과 사람, 마음과 마음을 연결하는 링크아트. 지금 여러분의 마음을 링크하세요.